자, 우리 그 구독해놓으신 분 아시겠죠? 카트, 요번에 요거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육십 개 카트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에, 기본 다 하셨어. 자, 요번에 일 번 카트는 일 번 발로 가면서 여자 뒤에 딱 숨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돌려서 마무리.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돌려서 두 번씩 보여드리게 됐네. 이렇게. 자, 이 번 카트는 이쪽에서 이렇게 기본을 아시고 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에, 그래서 돌려주고. 요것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정면에 이쪽 방향에서 이 번 카트 이렇게. 그래서 텐션 주고 이렇게 친다. 삼 번은 어깨걸이였죠. 어, 대한민국 공통. 이건 뭐 여기까지 다 기본이에요. 우리 아까 들어줬죠? 어, 이렇게 들으면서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다시 이렇게 안으로 하면 재밌어요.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다시 전 그쪽 방에서 보시면 삼 번 카트는 안 돌렸어요. 이렇게 안으로 해서. 아, 아까 안으로, 안으로 돌렸잖아요. 이렇게 안으로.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다. 아, 사 번 카트는 그냥 서서 이렇게 때려주세요. 그냥 이렇게 서서 이리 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스텝을 정하고 싶으시면은 뭐 넘어갈게요. 자, 오 번. 어, 스텝 같은 건 돈 주고 배우세요. 어, 너무 막 자세한 것까지 공짜로 배우지 마시고 오 번을 이렇게 해서 뒤에 숨으세요. 어, 뒤에 카트. 어. 자, 여기 뒤에서 한번 더 보실까요? 어, 옆에 오 번을 자, 이렇게 해서 어, 어, 목으로 보내가지고 어, 잡아서 어, 뒤에 숨어서 이렇게 해서 오 번이다. 자, 육 번, 아, 요 손으로 육 번 카트. 어, 그대로 그냥 어, 카트니까 카트. 세상에서 카트가 제일 쉬워요, 사실은. 어, 카트가 제일 쉬워요. 왜냐면 자르면 되니까. 이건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해서 칠 번 건너가가지고 돌리면서 카트 이렇게. 근데 앞에 사람이 많아. 이렇게 카트. 이렇게 해서 돌려서 마무리 치면 되고. 자, 팔 번. 자, 팔 번은 어, 이렇게 등 뒤로 건너가서 우리가 이렇게 손을 바꿔 잡죠. 근데 바꿔 잡지 말고 툭 빠져서 이걸로 카트 치는 거야. 이렇게 팔꿈치로. 어, 그래서 돌려서 같이 쓰셔도 되고, 자신 있는 분은, 자신 없는 분은 하지 마시고. 자, 구 번. 우리가 구 번, 아, 모시기죠? 그럼 이번, 이거, 이거, 이거 모시기. 아, 자, 이건 어깨걸이 딱 해가지고 이렇게 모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모시는 거예요. 몇 번, 서너 번. 자, 마무리 그대로 도 안으로. 그래서 카트 앞으로 치고. 자, 십 번 백 스텝. 요 손으로 백 스텝. 딱 잡고 이렇게 백 스텝. 예, 백 스텝. 이렇게. 그래서 역시 카트잖아. 그래서 요렇게 어깨 쳐가지고 이때는 뒤로 돌리면 재밌어요. 앞으로 역을 허를 찌르는 거야. 그런 걸 많이 하셔야 돼, 남성분들은. 자, 십일 번 틀어주기. 예, 일 번 발로 건너가서 자, 손 잡고 이렇게 기본으로 한번 틀어줄게요. 이렇게 예, 틀어주기. 아, 원래는 이게 한 손 잡고도 여기 오손, 이런 손 잡고도 틀어주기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틀어주기. 오른손 잡고도 이게 틀어주면 이 손으로 좀 보조해줘. 하나, 둘, 셋, 넷 틀어주잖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틀어주기. 자, 카트 여자 보내면서 돌려서 카트 치고 카트 치고. 자, 이제 십이 번. 요손 잡고, 요손 잡고, 어, 건너가서, 요거는 한번 이렇게 손을 바꿔 잡을게요. 어, 그래서 여성을 보내놓고, 카트잖아. 그래서 밀어. 밀어서 나가는 거 이리 와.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잡아서 여자 돌려놓고, 같이 돌아서 쓰고. 자, 십삼 번. 오 번 발 주고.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구독해놓으신 분들은 거저먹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두세 번 정도 예비 동작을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 안으로 카트. 카트. 어, 뒤들이 카트를 안으요. 어, 카트를 알면 재밌다. 그 다음에 이제 방향 따라 돌기인데 오 번 발 주고 여성하고 같이. 예, 그래서 카트니까 이걸 돌려서 공중으로. 그래서 항상 뒤에 서는 거야. 카트는 뒤에 서는 게 좋아요. 항상이 아니고 그냥 대충 뒤에 서면 돼요. 자, 여성 앞에서 돌기. 여성 앞에서 오른손 잡고 돌아서 옆에 서는 거야. 그래서 그대로 카트. 그래서 뒤로 돌려주면 다시 또 카트. 사람 많으면 카트 돌려서 마무리. 외곽 돌기 카트. 외곽 돌기는 그대로 손 놓고 나가는 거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잡아서 돌려놓고 마무리. 이렇게 해서 열다섯 개 카트 이손 끝났고요. 어, 동, 이제 구독해 놓으시면 또 요거 열다섯 개. 그러니까 구독 안 하시면 손해야. 이런 건 돈 어디 가서 구경을 못 해요. 무도장 가서 잘 이런 거 안 써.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